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5세 김순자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겪었던 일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이런 일이 제게 일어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날 아침도 평소와 다름없었어요. 베란다에서 화초에 물을 주면서 손주 민지가 학교 가는 모습을 내려다보고 있었거든요. 할머니 다녀올게요 하고 손을 흔드는 민지를 보면서 우리 손녀가 참 예쁘게 컸구나 생각했어요. 아들 준호와 며느리 영미가 함께 사는 지 8년째였는데 민지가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제가 키웠거든요. 처음에는 정말 행복했어요. 어린 손주를 돌볼 수 있어서 매일이 즐거웠어요. 민지가 할머니, 이거 뭐예요? 하고 물어볼 때마다 하나하나 정성껏 알려주고 학교 숙제도 함께하고 아플 때는 밤새 간병하면서 정말 친손녀처럼 키웠어요. 영미는 직장을 다녀서 바빴고 준호도 회사 일이 많아서 민지 교육은 거의 제가 전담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날 오후 민지가 학교에서 돌아와서는 갑자기 저에게 소리를 질렀어요. 할머니, 왜 제 방에서 청소했어요? 제 물건 건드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저는 깜짝 놀라서 민지야, 할머니가 그냥 정리만 좀 해줬어. 책상 위가 너무 어지러워서 했는데 아, 진짜 짜증나. 할머니는 왜 맨날 남의 일에 참견해요? 저한테는 제 방식이 있다고요. 엄마한테 말할 거예요. 하면서 방문을 쾅 닫아버렸어요. 순간 가슴이 덜컥했어요. 민지가 저를 남이라고 했다니. 8년 동안 초등학교 때부터 손수 키워온 손녀가 저를 남이라고 하다니. 평소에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하던 민지가 갑자기 이렇게 달라진 게 이상했어요. 그때 현관문이 열리면서 영미가 들어왔어요. 민지가 바로 달려가서 엄마, 할머니가 또 제 방 정리했어요. 진짜 싫어요. 제가 정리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계속 그러세요. 했어요. 영미는 민지를 안아주면서 우리 딸 속상했구나. 엄마가 할머니한테 말씀드릴게 하더니 저를 힐끗 쳐다봤어요. 영미가 저를 쳐다보더니 한숨을 푹 쉬며 말했어요. 어머니, 아이들도 프라이버시가 있어요. 미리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그냥 좀 어지러워서 정리해 준 건데 민지가 공부하기 편하라고 한 거야 했더니 어머니 기준으로 어지러운 거지 민지는 자기 나름대로 정리해둔 거예요. 그리고 요즘 아이들은 예민해요. 특히 사춘기라서 더 그래요. 그러면서 민지에게는 우리 공주 속상했지? 엄마가 할머니한테 말해드릴게. 다음부터는 민지 허락받고 하시라고 하고 다정하게 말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뭔가 제가 잘못한 사람이 된 것 같고 이 집에서 점점 설 자리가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8년 동안 민지 밥 해주고 빨래하고 숙제 봐주고 아플 때 간병했는데 이제 와서 허락을 받으라니. 민지 방 청소하는 것도 허락을 받아야 하나 싶어서 마음이 서운했어요. 그날 저녁 준호가 퇴근하고 나서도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영미가 준호 귀에 뭔가 속삭이는 것 같았는데 준호가 저에게 와서 엄마 민지 일로 얘기 좀 할까요? 했어요. 민지도 이제 중학생이니까 좀 내버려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영미도 스트레스 받고 있고. 저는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민지 방 정리해준 게 죄야? 했더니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좀 거리를 두시면 어떨까 해서요. 요즘 아이들은 독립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잖아요. 거리를 두라니. 제 손주한테 거리를 두라니. 그럼 지금까지 8년 동안 뭐하러 키웠나 싶었어요. 저는 준호야, 민지가 감기 걸렸을 때 밤새 간병한 게 누구야? 학교 준비물 챙겨준 게 누구고 공부 가르쳐준 게 누구야? 했더니 엄마 그건 감사하게 생각해요. 하지만 이제는 좀 달라져야 할 것 같아요. 그날 밤 잠이 안 왔어요. 계속 생각해보니까 최근 몇 달 동안 이런 일들이 자주 있었어요. 제가 뭘 해도 영미는 불편해하고 민지는 짜증내고 준호는 애매하게 영미 편만 들고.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우연히 영미가 전화 통화하는 걸 들었어요. 베란다에서 빨래를 널고 있는데 영미가 거실에서 통화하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언니, 진짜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시어머니가 하루 종일 간섭질이야. 꼰대 스타일의 옛날 사람이라 답답해 미치겠어. 맞아, 민지도 할머니 때문에 성격이 이상해지고 있어. 아니면 요양원이라도 알아봐야 하나? 이렇게는 정말 못 살겠어. 우리 가정이 망가지고 있어. 의사? 요양원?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어요. 영미가 저를 요양원에 보내려고 생각하고 있다니. 그러면 민지도 함께 가는 거고 저는 혼자 남겨지는 거잖아요. 8년 동안 정성껏 키운 민지와 헤어져야 하는 거잖아요. 제가 8년 동안 뭘 한 거지? 영미가 직장 다닐 때 민지 돌보고 아플 때 간병하고 학부모 상담도 대신 가고. 그런데 이제 와서 간섭질이라니, 꼰대라니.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그날부터 저는 영미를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뭔가 이상했거든요. 명품 가방을 자주 바꿔들고 옷도 비싼 걸 많이 샀어요. 샤넬, 에르메스, 루이비통 같은 브랜드들이었는데 준호 월급으로는 어려울 것 같은 수준이었어요. 준호가 한 달에 400만 원 정도 버는데 영미가 드는 가방 하나가 500만 원이 넘어 보였거든요. 그리고 화장품도 계속 새로 사고 옷도 명품 브랜드만 입고 도대체 돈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 궁금했어요.
혹시 영미가 부업을 하나 싶어서 물어봤더니 요즘 온라인 쇼핑몰 좀 하고 있어요 라고 대충 둘러댔어요. 하지만 온라인 쇼핑몰로 이렇게 많은 돈을 벌 수 있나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영미가 외출한 사이에 택배가 왔어요. 받아두려고 했는데 박스에 적힌 브랜드 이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300만 원짜리 명품 구두였거든요. 이상해서 영미가 언제 이런 비싼 구두를 주문했나 싶었어요. 궁금해서 영미 방에 있는 옷장을 살짝 열어봤더니 가격표가 붙은 옷들이 잔뜩 있었어요. 모두 합치면 몇 천만 원은 될 것 같았어요. 이게 대체 뭔가 싶어서 더 자세히 살펴봤는데 드레스룸 한쪽 구석에서 서류가 든 봉투를 발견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서랍 안에서 발견한 카드 명세서였어요. 제 모르게 제 명의로 만든 신용카드가 3개나 있었고 모두 한도 초과 상태였어요. 총 빚이 8천만 원이 넘었어요. 손이 덜덜 떨렸어요. 영미가 제 명의를 도용해서 카드를 만들었다니. 그리고 그 돈으로 명품을 사고 있었다니. 제 신분증과 인감도장이 어떻게 영미 손에 들어갔을까요? 생각해보니 몇 달 전에 영미가 어머니 건강보험 관련 서류 때문에 신분증 좀 복사해도 될까요? 했던 기억이 났어요. 그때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그래, 복사해 했는데 그걸 악용했던 거예요. 그때 서랍 깊숙한 곳에서 또 다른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어요. 영미가 깜빡하고 두고 간 핸드폰이 있었는데 마침 메시지가 와서 화면이 켜졌어요. 여보, 언제 이사와? 시어머니 명의로 대출 더 받았어? 라는 메시지가 떠 있었고 대화 내용을 보니 오빠 곧 이사 갈 수 있을 것 같아. 시어머니 명의로 대출 좀 더 받으면 돼. 그 집 전세금도 내가 관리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 시어머니는 요양원 보내면 되고 민지도 데려갈 거야 라는 내용들이 적혀 있었어요. 누군가를 오빠라고 부르면서 다정하게 대화하고 있었어요. 준호가 아닌 다른 남자와. 더 충격적인 건 사진도 있었어요. 영미가 모르는 남자와 함께 찍은 사진들, 손을 잡고 있는 사진, 키스하는 사진까지. 저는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었어요. 영미가 왜 저를 멀리하려고 했는지, 왜 이사를 가려고 했는지, 왜 민지한테 저에 대한 안 좋은 말을 했는지. 모든 게 계획된 일이었던 거예요. 영미는 제 명의로 빚을 만들어서 그 남자와 함께 도망갈 계획이었고 저는 요양원에 보내고 민지는 데려가려고 했던 거예요. 그날 저녁 저는 조용히 준비를 시작했어요. 먼저 은행에 전화해서 제 명의로 된 모든 카드와 대출을 확인했어요. 고객님, 현재 신용카드 7개와 대출 3건이 있으시네요. 네. 7개요? 저는 카드 2개밖에 안 만들었는데요. 확인해보니 최근 6개월 사이에 추가로 5개가 발급되었네요.
역시나 제가 모르는 카드 5개와 대출 3건이 더 있었어요. 총 1억 2천만 원의 빚이 제 명의로 되어 있었어요. 다음으로는 옛날 친구분께 연락드려서 사진 전문가를 소개받았어요. 순자야, 갑자기 사진 전문가가 왜 필요해? 응, 좀 급한 일이 있어서. 증거 사진 같은 거 찍어야 해서. 친구가 소개해준 분은 젊은 남자분이었는데 상황을 설명하니까 할머니, 정말 큰일이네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면서 전문 카메라와 녹음기까지 빌려주셨어요. 영미가 외출한 사이에 모든 증거들을 사진으로 찍어뒀어요. 카드 명세서, 메신저 대화, 명품들, 심지어 영미 서랍에 숨겨둔 다른 남자와의 사진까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민지가 모르게 영미가 평소에 하는 말들을 녹음하기 시작했어요. 영미는 전화 통화할 때 거실에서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하는 척하면서 작은 녹음기로 녹음했어요. 민지도 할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성격이 망가지고 있어 요양원 좀 알아봐야겠어. 이런 식으로는 우리 가정이 파탄나 시어머니만 없으면 모든 게 해결되는데 같은 말들을. 심지어 어느 날은 민지한테 직접 민지야, 할머니가 너무 간섭하시지. 엄마도 답답해. 할머니 말은 너무 신경 쓰지 마. 요즘 시대랑 안 맞으셔라고 말하는 것도 녹음했어요. 그러면서 민지가 저에 대해 안 좋게 생각하도록 세뇌하고 있었던 거예요. 일주일 동안 이런 식으로 증거를 모으니까 영미의 계획이 다 보였어요. 저를 집에서 내보내고 제 재산으로 빚을 갚고 나머지 돈으로 다른 남자와 새 출발을 하려는 거였어요. 일주일 동안 증거를 모으고 나서 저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 당하고만 있을 수 없다고. 특히 민지까지 저를 미워하게 만드는 건 절대 용서할 수 없었어요. 민지는 제가 8년 동안 친손녀처럼 키운 아이인데 영미가 그 순수한 마음을 이용해서 저를 멀리하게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준비를 더 치밀하게 했어요. 우선 변호사를 만나서 상담을 받았어요. 할머니, 이건 명백한 신용카드 도용이고 사기예요. 형사처벌도 가능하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선 증거를 확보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가족들 앞에서 진실을 밝히신 다음에 법적 절차를 밟으시면 됩니다. 변호사는 제가 가져간 증거들을 보고 이 정도면 충분해요. 법적으로 문제없이 처벌할 수 있어요. 라고 했어요. 또한 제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영미가 접근할 수 없도록 계좌를 정리하고 비밀번호도 모두 바꿨어요. 그리고 저는 준호에게 말했어요. 준호야, 내일 저녁에 가족회의 하자. 중요한 얘기가 있어. 준호가 무슨 일이세요? 혹시 몸이 어디 아프세요? 했지만 내일 얘기할게.
영미랑 민지도 꼭 참석하라고 해라고만 했어요. 영미는 그날 하루 종일 불안한 듯 저를 계속 쳐다봤어요. 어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아니야, 별일 없어. 내일 보면 알 거야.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영미가 더 불안해하는 것 같았어요. 민지도 할머니, 무슨 일이에요? 가족회의는 왜 해요? 했는데 민지야, 할머니가 너한테 중요한 얘기가 있어서 그래. 내일 저녁에 꼭 와야 해라고 했어요. 드디어 그날이 왔어요. 저녁 식사 후에 거실에 모두 모였어요. 민지도 불러서 앉혔고 준호와 영미도 소파에 앉았어요. 분위기가 무거웠어요. 영미는 계속 손톱을 물어뜯고 있었고 준호는 엄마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하고 물었어요. 저는 평소보다 더 차분하게 말했어요. 얘들아, 할머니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오늘 진실을 다 말하려고 해요. 그리고 준비해둔 서류들을 테이블 위에 펼쳐놓았어요. 첫 번째로 카드 명세서를 보여줬어요. 총 7개인데 내가 만든 건 2개뿐이야. 나머지 5개는 언제 누가 만들었을까? 준호가 엄마, 그게 뭔 소리예요? 누가 엄마 명의로 카드를 만들어요? 했을 때 저는 영미를 똑바로 쳐다봤어요. 영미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그리고 이 카드들로 사용한 금액이 총 1억 2천만 원이더라. 저는 두 번째 증거를 꺼냈어요. 두 번째로 명품들 사진을 보여줬어요. 이 옷들, 이 가방들 모두 이 카드로 산 거란다. 나도 모르게 영미방에서 숨겨둔 명품들을 가지고 나왔어요. 준호가 영미를 보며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런 비싼 걸 언제 샀어? 했을 때 영미는 그게 아니야. 어머니가 오해하시는 거야. 제가 온라인 쇼핑몰에서 번 돈으로 했지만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저는 온라인 쇼핑몰로 한 달에 몇 천만 원을 벌 수 있어. 영미야, 거짓말하지 마라고 말했어요. 그때 저는 결정적인 증거를 꺼냈어요. 영미가 다른 남자와 주고받은 메시지와 사진들이었어요. 이 오빠는 누구야? 이사 가서 함께 살 계획이었나? 그 메시지 내용을 하나씩 읽어주었어요. 오빠 곧 이사 갈 수 있을 것 같아. 시어머니 명의로 대출 좀 더 받으면 돼. 그 집 전세금도 내가 관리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 시어머니는 요양원 보내면 되고 민지도 데려갈 거야. 순간 집안이 쥐 죽은 듯 조용해졌어요. 민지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엄마 이게 뭐야? 할머니를 요양원에 보낸다고? 하고 물었을 때 영미는 민지야, 이건 오해야. 할머니가 잘못 생각하시는 거야 했어요. 하지만 저는 사진까지 보여줬어요. 영미가 다른 남자와 손잡고 있는 사진, 키스하는 사진까지. 준호가 사진을 보더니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이게 뭐야? 이 남자가 누구야? 여보, 이건 정말 오해야. 그냥 친구. 친구가 이렇게 키스해. 준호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저는 마지막 녹음 파일을 틀었어요. 영미가 평소에 저와 민지에 대해 했던 말들이 그대로 나왔어요. 민지가 충격받은 표정으로 엄마, 나는 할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말한 적 없어. 왜 거짓말해? 그리고 할머니는 꼰대가 아니야. 했어요. 심지어 영미가 민지한테 할머니 말은 너무 신경 쓰지 마. 요즘 시대랑 안 맞으셔라고 한 녹음까지 나오자 민지는 완전히 화가 났어요. 엄마, 이거 정말 엄마 목소리야? 왜 나한테 할머니 욕을 하라고 시켰어? 준호도 이제야 상황을 파악한 듯 영미야, 이게 다 사실이야? 정말 다른 남자와 바람 피우고 엄마 돈 훔쳐서 도망갈 계획이었어? 했어요. 영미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다는 걸 알았는지 울면서 무릎을 꿇었어요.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었어. 그 사람이 도와준다고 해서. 처음에는 돈만 좀 빌렸을 생각이었는데 점점 깊이 빠지게 됐어. 처음에는 정말 온라인 쇼핑몰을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어. 그래서 그 사람이 투자해준다고 해서. 그런데 그 사람이 결혼하자고 하면서 시어머니는 요양원 보내고 민지는 데려가자고 했어. 결국 영미는 모든 걸 인정했어요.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우고 있었고 그 남자와 함께 살기 위해 제 돈을 훔쳐서 빚을 만들었다고. 심지어 저와 민지를 떼어놓기 위해 일부러 갈등을 만들었다고 고백했어요. 민지가 할머니를 멀리하게 만들어야 나중에 데려가기 쉬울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할머니에 대한 안 좋은 말을 계속했어. 준호가 분노해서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엄마를 속이고 민지까지 이용해서. 8년 동안 엄마가 민지를 얼마나 정성껏 키웠는데. 소리쳤을 때 민지는 제게 달려와서 할머니 미안해요. 엄마 말만 듣고 할머니한테 그렇게 했어요. 할머니가 저를 8년 동안 키워주셨는데 제가 정말 바보였어요. 하며 울었어요. 저는 민지를 꼭 안아주면서 괜찮다, 우리 민지야. 할머니가 다 이해해. 민지는 잘못이 없어. 엄마가 민지를 속인 거야 했어요. 그 순간 제 마음속 응어리가 모두 풀리는 것 같았어요. 민지가 진짜로 저를 사랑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거든요. 8년 동안의 정이 거짓이 아니었다는 걸. 민지가 할머니, 저는 할머니랑 계속 살고 싶어요. 엄마가 뭐라고 해도 할머니가 제일 좋아요 하고 말할 때 정말 눈물이 났어요. 영미는 계속 울면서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됐어. 그 사람이 자꾸 부추겨서. 했지만 준호가 지금 와서 핑계대지 마. 8년 동안 엄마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 하며 더 화를 냈어요. 저는 준호를 진정시키며 준호야, 이제 소리 지르지 마. 민지가 무서워했어요. 그리고 영미에게 말했어요. 영미야, 이제 그만해. 내가 한 일은 용서받을 수 없어. 민지를 위해서라도 조용히 정리하자. 영미가 어머니 하려고 했지만 저는 손을 들어 막았어요.
이제 어머니라고 부르지 마. 너는 이제 우리 가족이 아니야. 그날 밤 영미는 짐을 싸서 집을 나갔어요. 그 남자가 차로 데리러 왔는데 준호가 나가서 다시는 우리 집 근처에 얼씬거리지 마 하고 소리쳤어요. 영미는 가면서도 민지에게 민지야, 엄마 용서해 줄 수 있지? 엄마도 어쩔 수 없었어 했지만 민지는 엄마 할머니한테 사과부터 해요. 할머니가 용서해 주시면 생각해 볼게요 라고 차갑게 대답했어요. 준호가 엄마 이혼 절차 밟을게요. 영미는 더 이상 우리 가족이 아니에요 했고 민지도 아빠, 저는 할머니랑 아빠랑 살고 싶어요 했어요. 빚 문제는 변호사를 통해 영미에게 모든 책임을 묻기로 했어요. 제 재산은 다행히 대부분 보호받을 수 있었고 영미 명의로 된 재산들과 그 남자가 보증을 서서 어느 정도 변제가 가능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민지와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됐다는 거예요. 이제 민지는 매일 학교에서 돌아오면 할머니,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하며 이야기를 들려줘요. 할머니, 엄마가 저한테 할머니 나쁘게 말하라고 시켰을 때 정말 이상했어요. 마음이 아팠거든요. 그런데 엄마 말을 안 들으면 또 혼날까봐 무서웠어요. 할머니, 제가 할머니한테 짜증낸 거 정말 미안해요. 앞으로는 절대 그런 말 안 할게요. 민지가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털어놓을 때마다 저는 더 미안했어요. 6개월이 지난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든 게 완전히 좋아진 건 아니에요. 민지는 가끔 울면서 할머니, 엄마가 그럴 줄 몰랐어요. 엄마가 보고 싶어요 라고 해요. 아무리 엄마가 잘못했어도 민지에게는 여전히 엄마거든요. 그럴 때마다 저는 민지를 꼭 안아주면서 민지야, 엄마를 그리워하는 건 당연해. 할머니가 엄마 자리를 다 채워줄 수는 없지만 민지가 외롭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게 라고 말해줘요. 그리고 엄마도 언젠가는 잘못을 깨닫고 돌아올 수도 있어. 그때까지 민지는 할머니랑 아빠가 잘 돌봐줄게. 준호도 민지 때문에 많이 힘들어해요. 아빠로서 아이에게 상처를 준 것 같아서 자책하거든요. 엄마, 제가 영미를 제대로 못 봐서 민지가 고생했어요. 아빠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저는 준호야, 너도 속은 거야. 영미가 워낙 교묘하게 속였으니까. 이제부터 잘하면 돼라고 위로해줘요. 하지만 우리는 서로 의지하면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민지도 예전처럼 웃는 날이 많아졌고 가끔은 할머니 덕분에 진실을 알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계속 속았으면 더 아팠을 거예요 라고 말해줘요. 할머니, 8년 동안 저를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제가 컸을 때 할머니를 잘 모실게요. 이런 말을 들으면 가슴이 뭉클해져요. 준호도 엄마 영미 없어도 우리 셋이서 잘 살 수 있어요. 오히려 더 평화로워진 것 같아요 라고 해요. 정말 그래요. 집안 분위기가 훨씬 좋아졌어요. 영미가 있을 때는 항상 긴장하고 눈치 봐야 했는데 이제는 편하네요.
완전한 해피엔딩은 아니지만 우리는 진실 속에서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됐어요. 특히 저와 민지 사이의 8년간의 정이 거짓이 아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시다면 진실을 밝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후에 상처받은 가족들을 보듬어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기억해주세요. 사랑은 때로는 아픈 진실을 받아들이고 함께 치유해 나가는 과정이니까요. 저희 가족처럼 말이에요.